국민 여러분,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필승 해군으로서 대한민국의 바다를 굳건히 수호하겠습니다. 2022년 우리 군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
2022년 임인년에도 검은 호랑이의 기운으로 수도 서울 절대사수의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수도 서울 절대사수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충성!
네, 2022년 저희가 마스크를 벗고 다 함께 웃으면서 얼굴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모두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2022년 임인년에도 연평부대는 용맹한 호랑이의 기운을 이어받아 평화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국군 장병들 지금 날도 추운데 그 나라를 지킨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정말 감사하고 우리 국군 장병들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인데도 코로나 시대 힘들지만은 하여튼 열심히 지켜주고 하여튼 뭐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라를 위해 열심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수 재하입니다. 예, 추운데 고생 많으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듬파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국방을 위해 힘쓰고 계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가족들이랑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데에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의 어떤 노력과 어떤 그런 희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가 가진 능력으로 그리고 재능으로 열심히 그 노력에 보답할 수 있게 뭐 공연도 열심히 하고 할 테니까 언제든 불러주시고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사랑합니다. 리듬 파워였습니다.